안녕하세요. 마술사 정태화입니다. 세상에는 다양한 마술들이 있죠. 그 중에서도 가장 큰 마술은 제가 지금 여기 살아있는 것 아닐까요? 힘겨운 삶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고결한 정신으로 우리나라를 지켜온 선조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 아닐까요? 맑은 물과 푸른 산이 있는 이곳 제천에서도 그 역사를 지키기 위한 선조들의 정신이 깃들어 있는데요. 그 정신을 느끼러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세월이 흘러 시간은 이렇게 삼한시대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곳 의림지로요.
의림지는 제천시 북쪽 끝자락 용두산 아랫물을 막아 이룬 저수지로서 옛적부터 오늘날까지 주변 농사의 젖줄이 되어왔습니다. 이 의림지는 신라 진흥왕 십삼 년인 오백오십이 년에 악성 우륵에 의해 지어진 저수지인데요.
지금이 이천십팔 년 정도 되었으니까 대략 천오백 년 정도 되었는데 어떻게 지금도 이렇게 저처럼 예쁘냐고요?
우리 선조 때부터 시작해서 의림지는 수많은 보수공사가 있어 왔죠. 지금 의림지의 모습은 천구백칠십삼 년에 복구해 놓은 것이라고 하네요. 먼저 솔선수범하는 제천 선조들의 정신이 없었다면 지금의 이렇게 깨끗한 의림지는 없을 수도 있었겠네요. 지금의 의림지는 제천 시민의 건강을 책임지는 힐링 공간이 되었습니다. 학문을 이어가기 위한 의지와 나라를 지키기 위한 집념이 서려 있는 곳, 어디일까요? 그곳은 바로 자양영당입니다. 자양영당은 조선 후기의 성리학자인 유준교가 천팔백팔십구 년에 세운 건물입니다. 그리하여서 조선의 후학을 양성했던 곳이 되겠습니다. 또한 유준교의 제자였던 유인석은 갑오개혁을 비롯한 일제의 여러 탄압이 일어나자 의병 항쟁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팔도 유림을 모아 비밀회의를 한 곳 또한 자양영당이 되겠습니다. 나라를 지키고자 자립하여 노력했던 제천의병의 정신은 지금도 제천뿐 아니라 국가적으로 기릴 자랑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붉은 피의 희생으로 이 땅에 새로운 종교의 기틀을 마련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배론성지죠.
배론은 이곳의 지형이 배 밑바닥과 같은 모양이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천팔백일 년 천주교 신도들을 박해하는 신유박해가 일어나자 많은 천주교도들이 살해당하거나 유배당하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에 따라 황사영은 조선교회의 박해를 알리고 신앙의 자유를 호소하는 백서를 쓰게 되죠.
여기가 황사영 토굴입니다. 이렇게 좁고 낮은 토굴에서 황사영 백서가 쓰여지게 된 것이죠.
천팔백육십육 년 본격적으로 가톨릭 교도들을 학살한 사건인 병인박해가 일어나면서 조선에서 두 번째로 신부가 된 최양업 신부도 이곳에서 순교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신념을 지키려는 그들의 의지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진정한 종교의 자유를 가진 나라 한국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우리 선조의 생활의 지혜와 시대에 따른 문화를 엿볼 수 있는 청풍문화재단지가 있습니다. 청풍은 자연경관이 수려한 곳이면서 동시에 많은 문화유적을 가지고 있는 곳입니다. 그 문화재들을 한데 모아놓은 곳이 바로 청풍문화재단지인 셈이죠. 단지에는 향교, 관아, 민가, 성물군 등 사십삼 점의 문화재와 약 천육백 점 정도의 유품 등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모두 고려와 조선시대에 있었던 유적, 유물들이죠. 지금도 이곳에서의 다양한 문화의 흔적들과 볼거리는 성황을 이루고 있죠. 아름다운 자연경관 못지않게 순수하고 멋진 정신을 담고 있는 제천. 개인의 희생은 비참해 보일 수 있고 답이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여러 사람들의 희생이 모일 때 빛나는 대의를 이룰 수 있음을 우리는 배울 수 있었습니다. 자랑스러운 제천의 역사를 만들어 나갈 주인은 이제
우리! 우리!
우리! 우리입니다.